정월 대보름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부럼도 깨시면서 건강하고 무탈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트밀 약식. 오트밀, 건자두, 호두, 검은깨, 흑설탕, 간장, 참기름, 시나몬 가루. 오트밀에 뜨거운 물을 부어 불립니다. 뜨거운 물을 부은 오트밀을 뒤적뒤적 해주고 오트밀이 아주 꾸덕해지고 점성이 많아졌습니다. 흑설탕, 간장, 참기름, 시나몬 가루. 건자두는 가위로 자르고 호두도 잘게 잘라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은깨도 넣어볼게요. 모든 재료들을 잘 섞어줍니다. 물에 불린 오트밀은 점성이 생겨 매우 끈적끈적해집니다. 기존 약식과는 다른 질감의 약식을 맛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쫀득쫀득 질감의 약식 완성입니다. 약식 틀에 참기름을 넣고 잘 펴발라줍니다. 틀에 약식을 넣고 모양을 잡아줍니다. 접시에 약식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호두 하나 올리면 끝! 정월 대보름에 만든 약식 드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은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